맨날 이게, 아직도 손이 무서워요. 자, 응. 음. 이건 싫어? 이건 안 먹어? 그러면, 뭘 주지? 엄마 이거 줄까? 자, 이거. 이건 잘 먹잖아. 이것도 싫어? 응. 왜 <laughs> 응, 아직도 무서워. 손이 무서워. 아직도 손이 무서워. 아유, 애기야, 애기. 아기. 그럼 이거 줄까? 자, 이거. 응. 이건 또 가져가. <laughs>